안녕하세요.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여기를 호구 모양으로 가면 백이 치중을 하고 잡혀버리죠. 이번에는 흑이 이쪽을 빈 삼각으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. 먼저 치중을 하고 나서 역시 잡힙니다. 잡혔죠. 그렇다면 한 점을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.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여기를 가만히 젖히게 됩니다. 받아야 되는데 잡히게 되고요. 이쪽으로 한다 해도 역시 잡히죠. 그렇다면 이 흑을 살리는 급소 자리는 어디냐? 그 사는 급소 자리는 묘하게 요렇게 마늘모 자리가 됩니다. 백이 여기를 하나 치받아 두고 잡으러 오면 먹여쳐서 이 착수금지 규칙 때문에 흑이 살게 됩니다.